오늘은 허벅지 안쪽 하체 운동인 머신 힙 어덕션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본인에게 맞는 무게를 설정하고 다리를 벌리는 머신의 각도를 설정한다. 기구에 앉아서 손잡이를 잡는다. 숨을 내쉬면서 다리를 모으며 대퇴부 안쪽으로 당긴다. 천천히 원래 위치로 돌아오면서 숨을 들이마신다. 이 운동은 내전근, 치골근, 단내전근, 중내전근, 대내전근, 박근에 매우 효과적인 운동이다. 다리에 자극이 오기 시작할 때 여러 번 반복하면 최상의 효과를 얻을 수 있다. 운동의 시작과 끝까지 허벅지 안쪽 수축을 풀지 않도록 한다. 무게를 올릴 때는 단계적으로 올리는 것이 좋고 운동 후에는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좋다. 10에서 15회 3세트 이상 진행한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